여기서 중요한 점은 출석 요구서를 받으면 반드시 법원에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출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안녕하세요. 부채 면허입니다. 저는 5억 원 이상의 빚을 지고 오랜 기간 잠수도 해보고 주소 이전도 해보고 개인회생도 수차례 진행해보고 있는 채무자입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혹시 돈을 빌렸는데 갚지 못하고 채권자 은행에서 내 재산을 알아내려고 법원에 요청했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은 이런 상황에서 진행되는 재산 명시 기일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어렵고 딱딱하게 들리지만 실제 사례를 들어 쉽게 설명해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1. 재산 명시 기일이란? 재산 명시 기일은 채권자가 법원에 요청해 채무자가 자신의 재산을 법원에서 공개하도록 하는 절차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김 씨는 친구 박 씨에게 1천만 원을 빌려줬습니다. 그런데 박 씨가 갚지 않고 연락도 끊겼습니다. 김 씨는 박 씨가 어디에 살고 있는지도 어떤 재산을 갖고 있는지도 알 수 없어서 돈을 받아낼 방법이 없었죠. 이런 상황에서 김 씨는 법원에 박 씨를 상대로 재산 명시 신청을 합니다. 법원은 박 씨에게 재산 명시 기일에 출석하라는 요구서를 보냅니다. 이제 박 씨는 재산 명시 기일에 출석해 자신의 재산 상황을 밝히고 작성한 재산 목록이 진실하다는 것을 법원에서 선서해야 합니다. 쉽게 말해 법원이 시키는 대로 내 재산을 하나하나 말해야 하는 절차인 거죠. 이 출석 요구서를 받았다면 여기서 중요한 점은 출석 요구서를 받으면 반드시 법원에 나가야 한다는 겁니다. 만약 출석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박 씨는 재산 명시 기일에 출석하라는 요구서를 받았지만 내가 법원에 갈 시간이 어디 있어? 하고 무시했습니다. 며칠 뒤 경찰이 집으로 찾아왔고 박 씨는 감치 처분을 받게 됩니다. 감치는 경찰서 유치장이나 구치소에 갇히는 처벌입니다. 이처럼 출석하지 않거나 재산 목록 제출과 선서를 거부하면 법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감치 처분은 최대 20일까지 받을 수 있으며 한 번 처벌받고 끝나는 게 아니라 재산 명시 기일은 다시 잡히게 됩니다. 하지만 제출할 목록에 넣을 재산이 실제로 없은 경우도 있겠죠. 그럴 경우도 출석을 해서 재산이 없다고 명시를 하시면 됩니다. 재산이 없는 분들은 이 경우가 더 홀가분해질 수도 있겠네요. 3. 이런 상황은 왜 생길까? 그렇다면 왜 이런 절차를 진행할까요? 채무자가 재산 상황을 숨기고 돈을 갚지 않으려 할 때 채권자는 법적 강제력을 통해 채무자의 재산을 파악하려는 겁니다. 만약 채무자 박 씨가 고급 외제차를 몰고 다니면서도 자신은 돈이 없다고 주장했다고 해봅시다. 채권자는 재산 명시 기일을 통해 박 씨가 어떤 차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통장에 돈을 갖고 있는지 등 법원이 파악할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재산 명시 기일 출석 요구서를 받았다면 무조건 출석해야 한다는 점 이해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기일에 출석해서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그리고 만약 부득이하게 기일에 나갈 수 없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모든 내용을 다음 영상에서 한 번 더 다룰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큰 빚을 지고도 도망을 다니는 분들이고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면 경찰이 찾아와 나를 잡아가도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이미 쉽게 회복할 수 없는 상황이고 이 어려움은 당분간 오래 지속될 것입니다. 이미 그렇게 하기로 하셨다면 재산을 숨기기로 결정을 하시고 안절부절 하지 마시고 그냥 당당하게 처분을 받고 온다고 생각하시면 좀 마음이 가벼워지지 않을까요? 처분을 받으러 가 있는 동안은 채권자들에게 추심은 안 받을 테니까요. 하지만 만약 내 상황이 이런 처분을 받을 상황이 아니라면 최대한 이런 상황이 오지 않도록 막아봐야겠죠. 다음 영상에서 기일에 출석하면 해야 할 일과 출석하지 못했을 때 해야 할 일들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준비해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